이, 여기가 어디요?
아, 병원이니까 안심하십시오.
아유, 온몸에 감각이 전혀 없으니 이게 어떻게 된 거요?
아니, 이런 시국에 그 마스크도 쓰지 않고 그냥 막 돌아다니셨네요. 그저 확진자가 다녀온 것에 마스크도 쓰지 않고 방문하셨으니 잘 들으십시오. 환자분께서는 당분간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것 같습니다.
뭐요? 의, 의사 양반, 의사 양반, 아, 아니,
거참, 아이 거참. 안정을 좀 취하세요. 그 흥분을 하지 말고 어차피 돌이킬 수 없는 겁니다. 그럼 안정을 취하시고 몸조리하십시오.
이제 밖에도 못 나간다는 말인가? 코, 코로나라니, 내, 내가 코로나라니! 이게 무슨 일이야? 내가, 내가 코로나라니! 아유, 코로나라니.
마스크 착, 꼭, 마스크 꼭 착용하세요.